어, 지금은 이제 친구들이랑 점심을 먹고 왕십리에서 먹었고요. 비트플렉스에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퀸즈파크로 갈 겁니다. 음, 어, 가라는 건 아니고. 음. 청담동, 제 고향의 청담동 <laughs>
마음의 고향. 어.
퀸즈파크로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어요.
친구 없거든요. <laughs>
<laughs> 어.
퀸즈파크에 왔어요.
사람 많은데?
그러네. 여기 발레 파킹.
아, 맛있겠다. 어, 친구 왔어요. 네. <laughs> 아, 밑에만, 밑에만 찍는다고. 이렇게. 요새는 얼굴 나오면 촌스러운 거야. 그게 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친구들이랑 자리를 잡았습니다. <laughs> 왜, 왜? 이십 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다 느낌이고.
<laughs> 십오 년 만에. 친구 커플과 어, 내 친구 임신했어요. <laughs> 그리고 저.
그리고 저. 그리고 나 박태물.
크레이프 케이크, 그리고 저기 바나나 쉬폰 케이크, 그리고 어, 이거는 당근 치즈케이크.
이렇게 자르는 것도 한번 찍어.
그리고 이거는 썸머 라떼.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들어줄 테니까.
알았어.
야, 너네 이런 스타일도 아니었잖아.
자, 남양주의 <laughs> 진미 오리구이에 왔습니다. 어. 초벌이 돼서 나왔다. 어, 맛있겠다.
주인공이 아, 추드 침이 저절로 보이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머, 그 침 고인 거? <laughs> 오.
어, 불이 납니다. 야!
아, 조심해. 이게 약간 매콤해요. 그리고 잠깐만요.
찌개도 먹고 싶어요.
비빔국수랑. 자, 저녁에 나왔습니다.
아, 여기가 시골이어서 그런가
<laughs> 휘.